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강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나여 넘어질 때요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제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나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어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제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모처럼 어, 바깥을 잠깐 나갔다 왔어요. 바깥에 잠깐 나, 나갔다 왔는데 커피숍, 어, 사돈어른하고 커피숍에 에, 식사를 한번 맛있게 에, 식사를 한 다음에 에, 커피숍을 갔어요. 근데 그 커피숍에 얼마나 큰지 어, 한 몇백 평, 한 이삼백 평, 한 사, 한 오백 평 되겠더라고요. 커피숍이 큰 커피숍이 있는데, 아, 앞에 세상에 노래 부르는 사람이 막 노래를 부르는데, 어, 세상의 노래는 관심이 없고, 세상의 노래는 관심 없고, 그 앰프하고 스피커를 유심히 쳐다봤어요. 왜? 관심이 세상 노래는 관심이 없으니까 저렇게 깨끗한 소리가, 저렇게 맑은 소리가 어떻게 해서 나오는가 가만히 봤더니 스피커가 한 열 개 달렸더라고요. 왜? 큰 체육관 같은데, 큰 교회 같은데 보면 천장에서, 어, 천장에서 쭉 하면서 이 테레비만한, 그, 이 테레비, 테레비보다 조금 작은, 이 테레비보다 조금 작은 스피커가 쭉 밑으로 열 개 달리고 좌측에 쭉 밑으로 열 개 달렸는데, 그 스피커에 있는 선들이, 선들이 제 엄지손가락보다 더 두껍더라고요.
우리는 스피커선이, 스피커선이 전기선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어, 거기에 내 엄지손가락보다 더 두꺼운, 엄지손가락보다 두 배 두꺼운 그런 선이, 어, 그런 선이 가래떡만큼 두꺼운 선이 스피커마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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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연결, 연결된 것을 봤어요. 또 앰프를 갖다가 이렇게 하고 믹서기를 봤는데, 어, 믹서기란 그 믹서기가 이 텔레비보다 더 크면 클까, 어, 적지도 않은 한 삼십이 채널 정도? 삼십이 채널도 더 될까? 아, 그 큰 믹서기에다가 앰프를 봤는데 앰프는 몇 와트짜리인지는 보지 못했지만 아마 엄청 크겠죠. 한 오백 평 정도를 감당할 수 있는 앰프, 앰프니까. 그래서 앰프가 육 단 정도 되더라고요. 앰프가. 어, 거기에 뭐, 뭐 가지각이, 예? 앰프들의 앰프와 또 그 음을 조절하는 뭐 그런 부분과 또 씨디 무슨 어떤 것을 돌리는 부분과 이렇게 된 것을 다 이렇게 세팅한 것을 보놓고, 야, 세상에 커피숍에도 저렇게 라이브로 노래하면서 그래 좋은 앰프를 갖다가 갖다 놓고, 그러니까 마이크는 얼마나 좋겠어요. 마이크 뭐 한, 이 하나에 뭐 한 이백만 원짜리, 삼백만 원짜리 쓰겠죠. 또 앰프도 뭐 그런 정도로 했으면 한 일억 정도 가지 않을까. 어, 일억도 더 갈지도 몰라요. 그 스피커 쭉 내려져 있는 모습을 갖다가 이렇게 보면서, 야, 세상에 라이브를 하는 커피숍도 저렇게 좋은 것을 가지고 이렇게 그 음을 갖다가 전달하면서 그들이 커피 한 잔 팔고 빵 한 쪽 먹는데 뭐 한 이백 명 정도가 이렇게 앉아서 마시는 모습을 보면서, 야, 어떤 생각이 탁 들었냐면, 야, 저 커피숍에서 세상, 세상 사람들이 라이브를 하는 거와 마찬가지로 아마 기독교 커피숍이라면 우리는 복음 찬양을 불렀으면 참 좋겠다. 무슨 찬양? 복음 찬양. 그래서 시설 잘 갖춰놓고, 시설 잘 갖춰놓고, 진짜 어떻게 보면 복음 가수들이 쓸 곳이 없는, 쓸 곳이 없는 복음 가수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 찬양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노래방 가서 세상 노래를 막 부르는 것과 마찬가지로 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찬양을 갖다가 마음대로 이렇게 라이브 카페 같은 데서 만들어져 갖고 마음껏 부르고 그들이 자유롭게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또 빵을 한쪽 마시, 먹으면서 이 복음성가를 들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 생각이 번떡 들더라고요. 번떡 들더라고요. 라이브 카페도 좋은 음향장치를 갖고 있고 좋은 어떤 스피커를 갖고 있고 이렇게 그들, 그들이 이렇게 한다면, 야, 저 라이브 카페가 우리 예수 믿는 믿음 안에 라이브 카페가 되면 거기서 막 찬양을 하면서 젊은 친구들이 와서 찬양하고 또 복음 가수가 찬양하고 또 찬양을 잘하는 사람들이 찬양해서 그런 라이브 카페를 갖다가 통해서 그들 믿음이 들어오지 않겠, 않겠는가. 우리가 어떻게 보면 복음을 증거하는데 요새는 얼마나 많이 힘듭니까? 그들이 믿음이 떨어진 자가 여기 들어와서 복음 찬양을 듣고 은혜 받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힐링하면서 신앙도 회복되고, 야, 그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회도, 교회도 음향 장비가 좋아야 되겠다. 음향 장비가 좋아야 되겠다. 우리 또 대구 목사님이 방송하는데 좀 윙, 윙, 윙 하는 소리가 나왔다고 했지만 역시 음향 장비가 좋아야 되겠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앰프도 지금 있는 것보다 더 업그레, 업그레이드 돼야 되고 또 스피커도 좀 더 업그레이드 되고 또 마이크가 좀 더 업그레이드 되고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이것이 그들의 귀가 좀 편안하게 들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 세상에 있는 어떻게 보면 카페도 그렇게 좋은 장비를 쓰고 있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교회가 그 정도는 안 된다 할지라도 그거 반토막이라도 돼서 장비가 좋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은 이런 반주기 하나 갖다 놓고 어? 찬양을 하면서 세상 노래를 부르면서 은근히 그 비싼 커피를 마시면서 그 자리에서 잠깐 동안 힐링한다고 앉아있지만 믿음의 조, 사람들은, 저와 여러분들은 그런 믿음의 카페를 만들어 갖고 라이브 이 복음을 갖다가 전하면서 찬양을 전하면서 이렇게 했으면 좋지 않을까 문득 그런 생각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세상에 보니까 또 반짝 띄어지는 무엇들이 생각나기도 하더군요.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찬양을 했던 어, 세상 노래를 부르는 것과 마찬가지도 저는 오늘 이 복음 찬송을 갖다가 복음 성가를 갖다가 라이브 카페에서 하는 것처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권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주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나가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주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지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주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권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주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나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가 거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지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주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가나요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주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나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가 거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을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주가 새 힘을 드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할렐루야. 우리 또 어, 다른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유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끝은 없고 거네요. 주님 예수 팔레미사 내 손 잡아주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길 주옵소서. 좁은 이 길 진리의 길 주님 가신 그의 길 힘이 들고 어려워도 찬송하며 갑니다. 성령이여 그 음성을 항상 들려주소서. 내 마음은 정했어요. 변치 말게 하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신 소명 이루소서. 만왕의 왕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만백성을 구속하니 참구주가 되시네. 순교자의 본을 받아 나의 믿음 지키고 순교자의 신앙 따라 이 복음을 전하세. 불과 같은 성령이여 내 맘에 항상 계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여 지켜주옵소서. 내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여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끝은 없고 가네요. 주님 예수 빨래미사 내 손 잡아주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길 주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찬양 음, 위로의 한마디, 찬양 어, 위로의 한마디. 아, 그 카페에서 라이브 찬양하는데 오늘 저도 라이브 찬양합니다. 근데 그 좋은 시절에 그 많은 사람들이 한 이백 명 되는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티타임 하면서 어? 라이브 찬양, 어, 라이브 세상 노래 듣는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 기독교도 이제 복음을 증거해서 그렇게 큰 장소에서 복음 찬양을 부르면서 그들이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주님과 교제하는 그런 곳으로 사용됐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오늘 저도 라이브 찬양한다는 마음 갖고 어, 이렇게 나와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위로의 말 한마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
위로의 말 한마디 긴장을 풀어주고 용서의 말 한마디 자유를 가져옵니다. 겸손의 말 한마디 존귀히 여김받고 교만한 말 한마디 멸망을 가져옵니다. 가장 아름다운 말 미고사추 미안해요 고마워요 정말 사랑해요. 그리고 당신은 축복합니다. 쓰디쓴 말 한마디 증오를 씨 뿌리고 잔인한 말 한마디 영혼을 파괴합니다.
격려의 말 한마디 새 소망 심어주고 지혜의 말 한마디 인격의 향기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말 미고사치 미안해요 고마워요 정말 사랑해요. 그리고 당신은 축복합니다. 무례한 말 한마디 다툼을 일으키고 저주의 말 한마디 축복을 거둬갑니다. 사랑의 말 한마디 생명을 불러오고 생명의 말 한마디 사랑을 키워줍니다. 가장 아름다운 말 미고사추 미안해요 고마워요 정말 사랑해요. 그리고 당신은 축복합니다. 그리고의 말 한마디 긴장을 풀어주고 용서의 말 한마디 자유를 가져옵니다. 겸손의 말 한마디 존귀히 여김받고 교만한 말 한마디 멸망을 가져옵니다.
가장 아름다운 말 미고사치 미안해요 고마워요 정말 사랑해요. 그리고 당신은 축복합니다. 우리 예배를 위해서 주여 삼창하시면서 이 시간 통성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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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이.